안녕하세요. 디시백터보 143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시백터보 동력원은 흡기 및 배기에서 발생하는 세 가지 종류의 역류에너지를 동력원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 역류에너지를 동력원으로 흡기 가압을 시키고 배기 감압을 시키는 기술입니다. 연료 분사량을 증량시키는 출력 향상이 아닙니다. 공기량을 과급시켜서 엔진 성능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면 디젤 차량에서 쉽게 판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승용 디젤 같은 경우는 2000rpm 이상에서 정상적인 토크가 나옵니다. 자, 화물차 같은 경우는 1000rpm 이상에서 토크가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출력이다 하면 높은 RPM의 출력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출력은 승용 디젤 같은 경우 포트까지 포함되죠. 그런 차량의 출력을 이야기할 때 3600rpm 정도에서 발생하는 출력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승용 디젤에서 3600rpm 운행을 합니까? 그것은 실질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출력이라는 거죠. 그래서 2000rpm 미만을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실제로 운행할 때 승용 디젤 같은 경우는 2000rpm 미만에서 운행을 하게 되는데 이때 출력을 올려야 됩니다. 그러면 터보차저가 정상적으로 회전하지 않는 성능이 떨어져 있는 RPM 그 영역에서 토크를 올려야 되는데 이때는 연료 분사량을 더 증가시켜서 토크를 향상시킬 것이냐, 아니면 공기량을 더 과급시켜서 토크를 향상시킬 것이냐 구분해야 됩니다. 연료 분사량을 늘리면 공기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오염물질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운행 키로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엔진 성능은 저하된다요. 오염물질이 많이 발생되니까. 그러면 오염물질을 줄이는 방법은 무엇이냐 하면 터보차저 성능이 제대로 나오지 않을 때 공기량을 더 과급을 시켜준다. 그렇게 하면 출력 향상되고 토크 향상되고 연소율 향상됨으로 해서 매연 발생 물질이 줄어듭니다. 그러면 엔진이 깨끗해지죠. 그래서 디시백터보는 장착 후에 실용 영역, 그 실용 영역에서 연소효율이 향상됨으로 해서 출력 향상이 되고 토크 향상이 됩니다. 왼쪽은 포트2 차량으로 dynamometer 출력 테스트를 한 겁니다. 여기서 보시면 포트 차량 최소한 2000rpm 이상에서 토크가 제대로 나오는데 최대한 낮은 RPM에서 측정하기 위해서 측정을 한 것인데 디시백 터보를 장착해 놓고 가속 페달을 살짝 건드리는 순간에 바로 1000rpm까지 바로 튀어버립니다. 그 밑에는 측정이 안 됩니다. 토크발이 너무 세기 때문에. 그래서 1000rpm부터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1200rpm 정도 비교를 해 보십시오. 몇 프로 정도 올라가 있습니까? 토크가 엄청나게 올라가죠. 출력도 거기에 비례해서 올라가 버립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스타트하거나 주행 상태에서 토크발이 좋다는 거죠. 실용 영역에서 토크발이 좋아야 되고 출력이 올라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화물 차량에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최대 토크가 승용 디젤 포트 같은 경우는 2500 정도까지 올라가야 될 겁니다. 그러면 이것을 절반 정도로 내려보면 어떨까요? 절반 정도로 내려보면, 자, 2500이라 하면 1250이죠. 이게 토크를 치준다 해요. 그러면 1000rpm에서 2000rpm 그 영역에서 실제로 운행을 하게 됩니다. 그때 토크가 올라간다. 연료 분사량을 늘리지 않고 공기 과급량을 늘려서 토크를 향상시킨다 하면 힘은 나고 엔진 오염은 적어지고 이상적인 토크 향상 방법입니다. 절반 정도로 내려왔다 해요. 2500rpm에서 1250rpm으로 토크를 내렸다 이거예요. 그러면 디젤 차량 화물차, 대형 화물차를 한번 봅시다. 대형 화물차는 주로 1000rpm부터 토크가 향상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절반으로 꺾어서 내려오면 500rpm부터 토크가 향상된다요. 그래서 이런 객관적인 실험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화물차에 적용해서 토크를 올려줍니다. 그러니까 이런 토크 덕분에 12단 변속 차량 같은 경우는 12단 변속 상태에서 500rpm, 600rpm, 700rpm, 800rpm 이런 영역에서 힘을 발휘한다예요. 자, 그래서 가속 페달을 원래 밟던 것보다 작게 밟아도 공기 과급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연소율이 높아집니다. 엔진은 부하가 걸리는 만큼 연료 분사가 정량이 되는데 이때 공기량을 더 넣어주게 되면 연소율이 높아지고 토크가 올라가고 출력이 향상됩니다. 승용 디젤 같은 경우는 3600rpm 내외에서 최대 출력이 나옵니다. 그 최대 출력 씁니까? 안 쓰잖아요. 그리고 오른쪽 화물 차량을 한번 보십시오. 최대 출력 어디서 나옵니까? 최대 출력이 1500rpm 이상에서 1900rpm 정도까지 최대 출력이 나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토크가 어디 필요하냐예요. 1000rpm부터 출발했다 하면 1500rpm까지 토크가 유지된다. 이런 그래프가 보이죠.
그런데 출력은 1400rpm부터 1900rpm까지 출력이 나옵니다. 이 RPM대에서 출력을 씁니까? 안 쓰죠. 운행할 때 이 조건의 RPM을 안 씁니다. 그러면 기껏해야 1500rpm입니다. 1500rpM에서 600rpm 이 사이 영역을 쓰게 되는데 토크가 부족한 RPM 영역이 어디냐 이거예요. 500rpm부터 1000rpm입니다. 이 부분에 공기를 더 과급시켜서 토크를 향상시켜준다 하면 연소 효율을 높이는 방법이기 때문에 실제 도로 주행에서 엔진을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는 조건이 됩니다. 오염물질 응착을 줄인다요. 그리고 DPF에 포집되는 카본 슬러지 그 양도 줄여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흡입에 가압시키고 배기에 감압시키는 기술을 적용하게 되면 엔진을 깨끗하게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엔진이 되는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